자, 읽어 보세요. 시 모닝 트렌트 인텔리전트 읽어 보세요. 무슨 뜻이라고? 아, 저 머신 돈 봐도 지 이거 볼까요? i n d o n i s hotter 무슨 뜻이야? 인도네시아는 한국보다 더다자 여기서 너가 헷갈렸던 단어, h o t t e 한번 써보자 위에. 그렇지. 자 최상급 한번더 써보자 최상급. 그렇지 자 이거 힌트 이봐 여기서 공통되는 거봐봐 어때 여기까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I sleep 어떻게 될것 같아? 그러면?